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읽을 말씀은 다니엘 7장입니다. 제목은 심판이 시작되면. 심판이 시작되면 짐승들로 상징되었던 제국과 권력들이 멸망했던 것처럼 성도를 괴롭히던 그 권력도 끝내 파멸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다니엘이 꿈으로 보고 기록해둔 그 예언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고 모든 백성들에게 알게 하신 예언이기에 반드시 완전히 성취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성취된 것처럼 남은 모든 예언이 다 성취될 것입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제891화, 오늘은 2023년 6월 12일 월요일입니다. 다니엘 7장 1절부터 28절까지 낭독하겠습니다. 바벨론 벨사살 왕 원년에 다니엘이 그의 침상에서 꿈을 꾸며 머릿속으로 환상을 받고 그 꿈을 기록하며 그 일의 대략을 진술하니라. 다니엘이 진술하여 이르되 내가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하늘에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 불더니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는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더라. 첫째는 사자와 같은데 독수리의 날개가 있더니 내가 보는 중에 그 날개가 뽑혔고 또 땅에서 들려서 사람처럼 두 발로 서게 함을 받았으며 또 사람의 마음을 받았더라. 또 보니 다른 짐승 곧 둘째는 곰과 같은데 그것이 몸 한쪽을 들었고 그 입의 잇 사이에는 새 갈빗대가 물렸는데 그것에게 말하는 자들이 있어 이르기를 일어나서 많은 고기를 먹으라 하였더라. 그 후에 내가 또 본즉 다른 짐승 곧 표범과 같은 것이 있는데 그 등에는 새의 날개 넷이 있고 그 짐승에게 또 머리 넷이 있으며 권세를 받았더라. 내가 밤 환상 가운데 그 다음에 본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라우며 또 매우 강하며 또 쇠로 된 큰 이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고 그 나머지를 발로 밟았으며 이 짐승은 전의 모든 짐승과 다르고 또 열 뿔이 있더라. 내가 그 뿔을 유심히 보는 중에 다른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나더니 첫 번째 뿔 중의 셋이 그 앞에서 뿌리까지 뽑혔으며 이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눈들이 있고 또 입이 있어 큰 말을 하였더라. 내가 보니 왕좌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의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의 보좌는 불꽃이요 그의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며 불이 강처럼 흘러 그의 앞에서 나오며 그를 섬기는 자는 천천이요 그 앞에서 모셔선 자는 만만이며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 놓였더라. 그때 내가 작은 뿔이 말하는 큰 목소리로 말미암아 주목하여 보는 사이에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그의 시체가 상한 바 되어 타오르는 불에 던져졌으며 그 남은 짐승들은 그의 권세를 빼앗겼으나 그 생명은 보존되어 정한 시기가 이르기를 기다리게 되었더라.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나 다니엘이 중심에 근심하며 내 머릿속의 환상이 나를 번민하게 한지라. 내가 그 곁에 모셔선 자들 중 하나에게 나아가서 이 모든 일의 진상을 물음에 그가 내게 말하여 그 일의 해석을 알려주며 이르되 그 네 큰 짐승은 세상에 일어날 네 왕이라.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이에 내가 넷째 짐승에 관하여 확실히 알고자 하였으니 곧 그것은 모든 짐승과 달라서 심히 무섭더라. 그 이는 쇠요 그 발톱은 놋이니 먹고 부서뜨리고 나머지는 발로 밟았으며 또 그것의 머리에는 열 뿔이 있고 그 외에 또 다른 뿔이 나오매 세 뿔이 그 앞에서 빠졌으며 그 뿔에는 눈도 있고 큰 말을 하는 입도 있고 그 모양이 그의 동류보다 커 보이더라. 내가 본즉 이 뿔이 성도들과 더불어 싸워 그들에게 이겼더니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을 위하여 원한을 풀어주셨고 때가 이르매 성도들이 나라를 얻었더라. 모신 자가 이처럼 이르되 넷째 짐승은 곧 땅의 넷째 나라인데 이는 다른 나라들과는 달라서 온 천하를 삼키고 밟아 부서뜨릴 것이며 그 열 뿔은 그 나라에서 일어날 열 왕이요 그 후에 또 하나가 일어나리니 그는 먼저 있던 자들과 다르고 또 세 왕을 복종시킬 것이며 그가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인 바 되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내리라. 그러나 심판이 시작되면 그는 권세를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할 것이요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나라들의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 붙인 바 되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라. 모든 권세 있는 자들이 다 그를 섬기며 복종하리라. 그 말이 이에 그친지라. 나 다니엘은 중심에 번민하였으며 내 얼굴빛이 변하였으나 내가 이 일을 마음에 간직하였느니라. 다니엘 7장 1절부터 28절까지 낭독하였습니다. 네 짐승으로 요약을 했습니다. 다니엘이 살았던 바벨론의 시대로부터 마지막 때까지의 역사, 그것을 네 짐승으로 요약을 하고 또 네 번째 짐승에서 나오는 뿔로서 성도들을 괴롭히는 세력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짐승은 바벨론 제국에 이어 메데페르시아, 헬라, 그리고 로마, 그리고 제국 로마에서 올라온 교황 로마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7장 9절부터 14절까지는 하늘에서 벌어지는 조사 심판, 책들을 펴놓고 벌이는 조사 심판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 다니엘 7장의 후반부에는 이 세상 역사의 결말이 어떻게 끝날지에 대하여 설명합니다. 25절, 그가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임바 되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내리라. 하나님의 율법을 고치고 성도들을 괴롭히던 그 악한 권세, 그 권세가 어떻게 될지에 대하여 26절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심판이 시작되면 그는 권세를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할 것이요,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나라들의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 붙인 바 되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라. 모든 권세 있는 자들이 다 그를 섬기며 복종하리라. 결국은 성도들이 나라를 얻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다니엘이 보기에 성도들이 나라를 얻기까지 많은 시련의 시간들이 있을 것을 짐작하고 다니엘은 마음의 번민이 되었고 그 모든 환상의 예언들을 마음 가운데 간직하고 기록해 두었습니다. 그로부터 2500년이 지나가는 오늘날의 시대에 우리는 이 예언이 성취되고 있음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예언의 끝이 결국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고 온전히 성취될 것이며 하나님께서 당신의 성도들에게 승리를 안겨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현재의 상황이 힘들고 어렵더라도 끝내 주님께서 성도들에게 나라를, 영광스러운 나라를 제공해 주실 것을 믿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 세상의 모든 악한 권세들이 성도들을 괴롭힌다 하더라도, 핍박한다 하더라도 심판이 시작되면 모든 악한 권세들을 심판하시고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영광스러운 나라를 주신다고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보여주시고 확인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부정적인 상황 또 시련의 상황을 보면서 쓰러지고 좌절하기보다는 그 다음에 벌어질 주님이 주실 승리를 바라보며 전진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